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과자 wrapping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좋아하는 오레오 과자도 있고요. 뭐 초코칩도 있고 뒤에 라면도 있고
버터 쿠키부터 하고 뭐 좀 맛있는 과자들 많으니까 한번 뽑아보려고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식량 한번 채우러 왔는데 좀 wrapping 상태가
좀 많이 해지긴 했는데 괜찮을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또 잘 거기 뚫린 곳에 또 집게가 잘 들어가가지고 또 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게 제일 좋기 때문에 한번 잘 노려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얘를 좀 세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오레오 먹고 싶다.
그러니까 오레오는
오레오 맛있죠?
맛있잖아요. 아이고, 좀 세워봐.
아, 네. 나 한번 세워줘라. 저쪽을 잡아야 돼.
아, 이쪽을 잡아야 되나? 잡을 공간이 조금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 돼 있으면,
저 아래쪽은?
아, 아예 더 이쪽? 뒤에 있는 게 걸릴까봐. 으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조금 아쉽네.
얘를 빨리 세워야 탁 해가지고 탁탁탁 뽑는다.
타타타닥 뽑나요?
아, 엄청 찌르네.
아, 잡을 데가 없나요? 여기 좀 괜찮네.
요쪽 되겠다. 좀 이쪽 좀 나왔네. 아까 너무 이쪽에 저희 쪽으로 붙어 있었는데
좋습니다. 아, 리터치가 안 되네?
무게는 따로 지우개는 없긴 하네.
얘가 무거울걸, 오레오는 되게.
그니까.
일단 이쪽으로 한번 공략해 봅시다.
그래. 오레오 녀석!
으아,
무게는 사실상 이쪽이 메인일 텐데.
으아, 그러니까 저쪽을 잡는 게 좋긴 한데 한 번 더 잡고 좀 각도가 잘 나. 뭐야? 아이고, 이상하게 잡아버렸다. 집게 회전이 이상하게 잡아버려가지고.
오! 아이고, 아.
옆구리를 들어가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는 여기 안 되겠지.
근데 찔러가지고 찔리니까 못 잡더라고.
아이씨, 집게가
부피가 좀 크네, 얘가.
여기까지가 전부 다.
집게가 위가 좀 이상해. 얘가 기울었어. 그치? <laughs>
이거 약간 좀 고장났는데? 이쪽이?
아, 이게 빠졌네, 봉이.
공이 빠졌더라고.
아, 여기 살짝 기대줘.
여기 안착 어떤데?
아, 가겠다.
아, 에이, 이건 안 되겠다, 맞지?
아, 저것부터 할까?
아, 그럼 얘 세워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이 세워놓으면 자리가 꽉 차서 못 오지 않을까? 어? 그쪽 걸렸다. 어? 아니면 가운데?
가운데 잡아야 돼, 가운데 이거.
아, 집게 해놓으면 왠지 많이 할 것 같아.
아, 다 했다.
오!
이걸 들고 가면 좋은데 제발 놓치지 말고.
제발. 오!
그렇다.
나이스!
바로 업어치기.
오!
에?
나이스, 나이스.
바로 업어치기입니다.
저 집게 리터치가 안 돼가지고.
네. 살짝 앞으로 나오고.
조심조심.
네. 이게 무슨.
<laughs>
야야, 그래. 여기를 잡아서
저 밖으로 너무 누르면서 꺼내는 거 아니야? 그렇긴 괜찮다.
에이, 이렇게 딱 좋잖아. 그래가지고 딱 밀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 세워지면서가 아니라 안 세워지면서.
아, 까비. 오!
좋은데. 자, 이제 여기서, 예.
이제 되겠다.
여기가 딱 걸리면 할만하죠.
그 집게 더 고장나기 전에 빨리 <laughs> 뽑아야겠는데요.
그렇지. 아이고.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아이, 아이고.
오, 그치, 아!
안 돼, 오레오! 오레오 구멍을 뚫어버렸다, 여러분!
아! 안 돼! 우리 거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저희가 먹을 거니까.
저희가 먹을 거니까 괜찮긴 한데. 와, 구멍 다 뚫려!
오, 비벼, 비벼, 비벼!
비벼! <laughs> 우후후.
<laughs> 오, 꼬이면 안 돼! 오!
우후후. 우후후.
<laughs>
여기를,
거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저기, 여기를 이렇게 딱 해서 앞으로 가면서, 걸리면 리터치하는 느낌도.
아닌가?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탁. 아, 리터치? 걸리면?
여기가 맞는 것 같긴 해. 이렇게 하면서, 아이고,
아. 얘가 생각보다 사이즈가 너무 크다. 딱 예쁘게 각 나오면 될 것 같긴 한데.
아우, 그렇지, 그렇지.
살짝 걸렸다.
살짝 앞으로 좀 더 나와서, 그렇지, 밀어넣기.
그치, 그치, 그치? 뒤로 밀어 넣어.
아우,
아,
아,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요.
될 듯? 안 될 듯?
됐다, 안 됐다 아주 그냥 난립니다.
아, 그쪽에 wrapping이 안 묻어.
저긴 아예 안 걸린다, 랩이.
이게 딱 집게 가는 방향이 높긴 하네. 딱 그렇게 하면.
그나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아, 됐다, 됐다.
좋아요. 넣었잖아. 야, 나와.
아니, 아니, 뭐해? 나이스!
나와!
아, 이게 걸렸네.
휴.
어우, 뽑았습니다, 그래도.
자, 오레오 하나.
얘는 버터쿠키?
응. 뭐야.
오, 밑에 나왔어. <laughs>
바다 쿠키. 이거 넘어가면 바로 한 방에 나오겠는데? 얘는?
그러게.
진짜.
꽉 잘 잡으면, 아이고.
꽉 잘 잡으면. 아이, 뒤에 어디 걸려버렸다.
꿀망이 되어 있어서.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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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걸어, 걸려, 걸려, 걸려. 오, 나이스! 아! 나쁘진 않다.
주개가 근데,
지우개가 여기 있긴 하네요.
여기서,
그거 눌러봐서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안 기다려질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이쪽, 이쪽.
자, 지우개 쪽, 지우개 쪽 최대한.
아, 이내 걸릴 것 같아.
이내 이 녀석 안 돼!
안 걸렸다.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방에 들고 가야 됩니다.
묻었나요? 오!
Nice, nice, nice.
아, 지우개는 이쪽이라서.
좀 이상하긴 한데.
안돼, 안돼, 안돼. 아, 빠져나왔다. 아, 또 걸렸다. <laughs> 오, 겨우 빠져나오게 한 것 같아요. 빠져나왔어요. 김머리 선수.
이게 걸릴까요? 좋아요, 좋아요.
아, 집게 좁게 잡는 거 너무 좋고요.
이게 좁게 하면서 저기 랩에 딱 걸려서 그렇지요.
랩에 걸려서.
우와.
으아! 집게 뒤로, 뒤로 가, 뒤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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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더 가, 더.
근데 일단 지우개 위치가 요 정도면
오, 좋다, 좋다. 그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아닌가?
이렇게?
약간 사이즈가 되나? 안 되겠는데?
모르겠다. 근데 일단 지우개를 여기 밀어놓고,
그치, 그치. 3, 2, 1.
지우개를 일단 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나중에 얘를 이렇게 돌려 빼야겠다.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이제 요걸로 돌려 빼면 되지.
나이스.
오, 이것도 들어가는데?
대각선 잘 나왔다.
대각선으로?
나이스.
또 라면 할까 이거 할까?
라면? 초코칩 할까?
쫀득 쫀득하게 먹자.
고냐 골라. 쫀득쫀득. 어? 얘는 위에 랩이 너무 없는데?
이러면 추억의 도나스 가야 되나? 아니면 라면 가야 되나?
라면 한번 해보자. 걸리는지 한번 느낌 한번 보고.
라면 쉽지 않긴 할 건데 도나스 가든가.
아, 레전드 넛빵. 도너스 할까 그래?
도나스 한번 가볼까요?
그쪽이 많습니다. 아, 그래. 그쪽으로 딱 가면 되겠다.
인가? 이쪽 한번 해볼까 일단?
응.
일단 해보고. 오, 좋아.
오.
잘 누우면서 세워주고.
응?
이건 아, 여기 중간에 한 번에?
아니면 중간 잡으면? 한 번에,
혹시? 그냥 한 방에?
한 번에, 아.
한 방에? 아! 집게가 안 걸렸어요. 까비. 잘하면 돼요.
집게 각 좋다. 아, 살짝, 살짝 우리, 아, 아니다.
지금 괜찮나?
각이 좀 안 좋네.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나마.
까비. 혹시 저기 진짜 잘 잡으면 하나 걸 수도 있어요?
오, 좋다. 뭐?
좋은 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와플.
와플! 오빠 와플 지우개도 여기 있어.
안 그래도 잡으려고.
초코칩 걸린다. 안 걸렸고?
안 걸리고? 아, 이거 집게 회전을 안 했어?
아니, 지우개 여기, 오!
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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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잘 잡았어요, 여러분들.
이거를!
한 방에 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는.
오, 너무 좋은데?
끌고 가면, 그렇지!
오, 나이스!
아!
집게가 드드드드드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
힘내! 덜덜덜덜.
오! 이러면 뒤집게 해야지, 뭐, 어떡해.
아, 뒤집개면 눌러질 것 같은데? 위로 한번 더 접어서 끌자.
아, 그게 될까?
응.
뭐, 한번 뭐, 그렇게 해볼게, 일단. 안 끌어질 것 같아서.
아, 그렇네.
안 끌어진다, 안 끌어진다.
아, 누르면 바로 내려갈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해봐야지, 이거는.
그래요.
도전!
오.
좋아요. 으아!
우와!
우와! 와, 진짜 조금만 걸리면 되는데.
아, 아쉽네.
최대한 모서리 쪽 해가지고 살짝. 아야, 이냉 이 녀석이. 근데? 집게가 일단,
안 묻었어요.
한 1,000원, 2,000원만 더 해볼까?
응? 안 총이 이게 될 것 같아요?
알았어, 5,000원만 더 해보자. 5,000원으로 내가 뽑아줄게.
기회다, 기회. 지우개가 저기로 가는 건 흔치 않거든요. 아주 좋은 기회예요.
오, 여기서 내려야 되겠는데, 그냥?
오, 떴다.
걸려! 걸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1,000원이 나왔겠네.
나이스, 나이스. 천에도 나왔네.
고니를 믿지 못한 죄.
믿지 못한 이두현 씨는 버터와플을 먹을 자격이 없다.
자, 아래 거 꺼내야 돼요. <laughs> 오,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네까지 뽑고 갑시다!
얘가 진짜 무겁거든요, 얘는.
이 녀석 아주 맛있는 녀석이에요.
얘네는 딱 무게가 없는 것 같죠? 딱 봐도. 쟤 왜 이래?
얘가 점점 맛이 가고 있어. <laughs> 지금 삐딱한 집게로 열심히 뽑고 있는.
아주 자세가 삐딱하구만.
나 집게 뭉치가 밖으로 튀어나오겠는데 뭐 이거 앞으로까지 오면?
어, 뭐야, 진짜네.
<laughs> 오, 잘 잡았다.
<laughs> 이런 건 우리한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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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치, 이걸로 우리 방해를 할 수 없지.
<laughs> 저 이거 왜 이래?
약간 끝까지 못 가.
집게도 끝까지 못 가네. 얘가 맛이 가버렸어요, 여러분들. 뭐 하지만 오늘 그래도 목표했던 거는 네, 다 뽑았지요.
한 번 남았어.
자,
오, 넓게 잘 들어갔는데요?
잘 들어갔습니까?
이야, The end.
밴.
우와, 3개 뽑았다.
버터 쿠키, 버터 와플, 오레오 맛있는 거 많이 뽑았다.
오레오. 잘 뽑았네.
그래도 깔끔하게 딱 10분 컷 아주 제대로 했습니다.
깔끔하게 딱 잘 뽑았죠?
오늘 이렇게 간식 잘 뽑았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